안녕하세요, 강사모 최경선입니다. 오늘 저희 다음 강사모에 우리 강아지들이 굉장히 귀여운 모습으로 많이 이제 사진들이 올라갔는데, 그중에 좀 이슈가 되고 있거나 또, 어, 정말 많은 사람들 사랑받는 강아지 사진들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어, 첫 번째로는 이제 팔월달 강아지 모델로 된 강사모 콩이, 어, 정말 사진 보면은 정말 심쿵할 정도로 너무 귀여운 강아지인데, 이 강아지는 이제 당연히 콩이 보호자님이 키우고 계시겠죠. 콩이 보호자님이 그 사진 올려주셨는데 강아지 모습이 너무 막 특이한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봤더니 장모치와와 시추가 이제 혼혈된 견종인데, 와, 모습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그 장모치와의 정말 좀 약간 귀엽고 안긴 모습, 그런 모습에 또 그 시추의 또 시추다운 약간 복실복실한 그런 모습들이 같이 혼재되어 있으니까 너무 애가 좀 세련돼 보이고 또 너무 귀여워 보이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콩이 보호자님이 올려주신 사진이 너무 좋았고, 그래서 회원들이 아, 대박, 이쁜 점만 빼앗다. 그리고 내사랑 토리님은 고마워요, 심쿵 유발자. 로이맘은 똘망똘망하니 너무 예쁘다. 그리고 훈이 어머니는 아, 진짜 심장아 나대지나. <laughs> 콩이야 어쩜 시추랑 치아와의 장점만 쏙 뺐냐라고 이렇게 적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강아지다라님은 아, 와, 진짜 메인에 보고 너무 귀여워서 댓글 달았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이렇게 저희 다음 강사모의 강아지들이 그 굉장히 많이 귀엽게 사진들 많이 올라오고 하는 이유는, 다음 강사모는 이제 회원들이 좀 소통하면서 우리들의 어떤 삶의 이야기를 나누는 게 이제 초기부터의 이제 컨셉이었습니다. 그래서 때문에 이 다음 강사모를 통해서 어, 우리 반려인들에게 필요한 교육적인 지식이나 어떤 그런 컨텐츠, 이런 생각들을 소통하기 위해서 만들었고, 기존의 강아지 분양 문화의 잘못된 부분들을 활성화시키고 뭐 강아지 공장을 더 만들고 그런 부분들이 아니라 정말 강아지에게 필요하고 강아지에게 정말 필요한 정보들을 많이 집중해서 사람들에게 지식적인 정보들을 나눌 수 있는 공간에 다음 강사모를 만들고, 또 이 강사모라는 이 브랜드 네이밍을 브랜딩해서 정말 조-, 옳고 좋은 교육 콘텐츠를 만드는 게 저희 그 다음 강사모, 다음 포탈에 이 강사모가 출연하는 배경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사 년도부터 제가 강사모를 만들고 지금 이제 그 박사가 돼서 여러분들에게 이 강아지에 대한 어떤 지식, 이런 글, 이런 부분들의 어떤 문해력이라든지 글 쓰는 내용이라든지 또 글에 대한 어떤 중요한 의미, 그리고 우리 강아지에 대한 표현들을 좀 올바르게 할 수 있도록 좀 하기 위해서 그동안 수많은 노력들을 했고 수많은 시간들을 함께 하면서 이 공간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어, 짱돌맘 그 회원님의 그 이제 글이 결국에 포털에 노출이 돼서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했는데요. 그 사진의 제목은 여고생입니다. 짱돌이가 정말 너무 귀엽게 나왔어요. 이 사진 보시나요? 아, 이 포스. <laughs> 이 보면은 또 그 짱돌 회원님이 진짜 너무 뭐 노즈워크라든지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이런 매트들 이런 부분들 엄청 신경 많이 쓰시고, 또 이 짱돌이 이 헤어스타일 핀 하나 이 관리되는 거 보세요. 어? 엄청 진짜 신경 많이 쓰시는 분이라니까요. 그래서 진짜 짱돌이가 이런 갈래머리도 하고 최근에 정말 아파가지고 많이 고민했었는데 그때 회원들도 엄청 많이 걱정했어요. 그거는 짱돌 회원님이 글 쓰시는 거나 이런 행동하시는 게 이 사람들의 너 마음에 너무 와닿는 거예요. 그리고 이 소중한 글들이 너무나 이제 회원들에게 좋은 의미들을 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나왔고요. 그래서 이 패션들 중에 어느 것을 고르는 게 좋을까, 그래서 이 가을에 어느 것을 골라볼까 하고 하면서 이제 강아지 패션에 대한 <laughs> 짱돌이의 변신을 기대하면서 사람들이 어 이제 의견을 달았는데, 그 중에 이제 사랑이 어머니 맘이 다 예쁘긴 한데 난 짱돌이 입을 거라면 청색이다. 아, 짱돌맘 회원님은 그쵸, 청색, 나도 오리지널 청색. 담비님은 일본 자켓을 입어줘요. 다리 좀 떨고 침 좀 뱉. <laughs> 네, 그래서 짱돌 회원님이 다리 부시돼서 떨다가 넘어지면 웃자죠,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많은 의견들을 달고 이제 회원들과 소통하는 모습들을 보면은 정말 이 회원님의 어떤 글들이나 내용들이 굉장히 좋다는 것들을 알 수가 있고, 이런 게 우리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의 좀 아름다운 모습들이 아닌가 저는 생각됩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에 또 글 중에 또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글이 있어요. 자, 그러면 그 중에 또 많이 나온 글이, 자, 설이이잉님이 이제 올려주신 글인데, 찜질팩을 너무 좋아해요. 다른 멍뭉이들도 그런가요? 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서 <laughs> 어, 진짜 강아지가 찜질팩 너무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보통 얼음을 먹고 얼음팩이나 대리석 사주는 건 봤어도 저희 댕댕이는 한여름에도 찜질팩을 켜놓으면 거기 올라가 있어요. 아빠가 관절이 안 좋으셔서 찜질을 요즘 자주 하시는데 항상 잠깐 어디 다녀오면 차지하고 있고 낑겨서 같이 자고 몸 지지고 있어요. 보기만 해도 더운데 더위를 안 타는 것 같아요. 에어컨 온도 조금 낮게 해놓으면 혼자 벌벌 떨고 있어요. <laughs> 이 멍뭉이 어쩌나 라고 이렇게 하면서 사진 올려놨는데 <laughs> 진짜 대단한데요. 와, 강아지 이름이 정확하게 뭔지 좀 궁금하네요. 강아지 이름을 좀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렇게 요즘에 굉장히 조회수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음 카카오의 메인에 저희 그 강사모 카페의 게시글들이 많이 그 노출이 되고 또 많이 알려지면서 어, 회원들이 깜짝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자유 게시판 또 하나 어, 글 올라온 게 또 조회수 많이 나왔는데, 남자는 핑크, 핑크라네요 하면서 이제 짱돌마 회원님이 올려놓은 <laughs> 너무 예쁘네요. 예, 핀도 핑크, 예, 그리고 고개, 어, 목걸이 하니까 엄청, 어, 근데 진짜 한 땀 한 땀 너무 신경을 진짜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짱돌마 회원님 같은 경우에. 와, 진짜 대단합니다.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될 만큼 회원들이 글을 좋아하는 이유는 있어요. 그만큼 반려견을 사랑하고 반려견을 좋아하는 모습들이 그대로 담겨있기 때문에 그 모습이 너무 좋은 거죠. 예. 꼭 한번 뵙고 싶네요. 기회 되면 꼭 한번 뵙고 또 우리가 또 소중한 어, 이야기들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팔월 십칠일 현재 이제 다음 강사모 모델을 이제 공모하도록 하겠고, 이번에 다음 강사모 모델을 이제 올린 사진들을 토대로 해서 제가 이제 심사하고 해서 이제 최종 구월달 메인에 강사모 사진을 올릴 건데, 이때는 제가 어, 준비한 어떤 소정의 선물들을 함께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비타민이라든지 뭐 간식이라든지 아니면 뭐 책이라든지 어떤 걸 드릴지 몰라요. 근데 어 제가 이제 글을 써서 아, 회원님 축하드립니다. 어, 또 우리 좋은 반려견 키워줘서 감사합니다. 우리 강아지를 위해서 또 이렇게 해주시고, 또 뭐 일 대일 상담도 해드릴 수 있어요. 예, 필요하신 내용들에 필요한 부분들이 있다면 제가 코칭도 해드리고 또, 어, 뭐 도움도 드릴 수 있는 방안들, 또 필요한 내용들이 있다면 그런 부분들을 또 고민해서 그런 내용들을 함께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이 따뜻한 카페, 그리고 강아지 사람들이 소통하는 카페, 그 공간에 이제 강사모 함께한 것, 것입니다. 강사모 있는 그 캐릭터 네 마리를 아시죠? 아시나요? 네, 강사모의 네 개의 캐릭터가 있습니다. 강사모 프렌즈라고 해서 희노애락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강엘리, 강앵그리, 강러블리, 어, 또 한 마리 뭐죠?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laughs> 강, 강엘리, 강행, 강앵그리, 강러블리. 어, 네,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진짜. 왜 이러지? 어, 강사모 이, 이 동영상은 제가 녹화를 안 합니다. 예. 자, 자, 그 제가 지금 이제 강사모 구월달 모델 콘테스트에 올렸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강사모 프렌즈에 네 마리가 있어요. 이 네 마리에 대한 이름 중에 제가 말 안 한 이름을 알려주시는 분이 이제 지금 보여드리는 이 구월달 강사모 모델을 찾습니다. 이 게시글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그분에게 어, 선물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 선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강사모 최경선이었습니다. 저희는 편집 안 합니다. 그냥 제가 틈틈이 시간 날 때 우리 강아지에 대한 생각들, 또 강아지에 대한 고민들 여러분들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 방송을 기획을 하고 그냥 제가 틈틈이 그냥 녹화를 하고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따로 막 진짜 꾸미기 위해서 막 컨텐츠 제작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고치려면 고치, 고쳐가지고 그렇게 이 강사모에 대한 생각들, 강사모에 대한 표현들, 이 커뮤니티를 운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강사모 최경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